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가볼게요. Nice nice. 문라이즈, 파벳, 다이어리 1cm, 마음, <coughs> 히드라랑 벌처. 그러면 이쪽으로 시민 남은 거 하나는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고스트랑은 그래도 싸울만 할걸요? 1.48 버전은 처음에서 잘 모르겠는데 설마 밀리나요 이거? 와, 뭐야, 문라이즈? 큰일 났네. 아, 문라이즈는 못 잡는데? 오케이, 내려가신다. 좋아. 시민, 시민, 시민. 와, 뭐야, 고스트를 못 잡는구나 잘. 어허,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러블리즈 다이어리가 피가 차네요. 이럴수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제 좀 잡을라나? 못 잡나 그래도? 와, 바로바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좀 잡나 이거는 그래도? 벌처 나와주는 거 나이스. 업그레이드 계속하고요. 와, 그래도 킬 쌓아간다. 옆에서 히드라 올라오는데 쭉 올라가죠 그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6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잠시 빼고요. 영웅 한번? 백일몽?
공격받고 있습니다.
백일몽을 지금 몸빵을 시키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홀드 시켜놓고 업그레이드하고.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이거는 아닌데. 업그레이드 꾸준히 해주고요. 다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백일몽으로 차라리 문나이즈를 몸빵 시키고요. 이거 업그레이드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는 러블리즈 잡을만 하겠죠. 다이어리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1분 남았는데 저 속도도 4개 들어가서 좀 모을게요. 아, 탱크 있는 곳 좀 그렇고. 마음 가면 따라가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7, 6, 5, 4. 바뀌어요 이제. <clears throat> 마린? 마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괜찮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 업그레이드 해주고 넣어주고 벙커에. 이분은 허금이네요. 허금이 가면 안되고. K? 와, 마음 다음에 K? 놀이공원. 스팀팩 업그레이드 해주고. 어디로 가야 되지? 흰색님한테 가야 되나? 가죠? 어차피 골리앗이잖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마린 스팀팩 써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팀팩 업그레이드 계속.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팀팩 계속 해주고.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안돼, 안돼. 와, 종소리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pylon까지 부쉈구요. <clears throat> 와, 이거 근데 K 쌓인 거 어떻게 정리하지? 잠깐 빼죠, 이건. 연두님 나가셨고, 파랑님 저한테 올 가능성이 좀 높죠? 이별. 와, 위에는 고스트 천지라서 못 가겠고. 영웅? 제발?
시스템 작동 중.
아, 힘들다. 일단 나머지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뭐지? 지금, 지금, 지금. 모를 때, 모를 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이 가죠.
통신 개시.
가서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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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목표 확인 완료.
제발.
확인 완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목표 확인 완료.
좋아, 좋아. 아, 케이님 오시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위험한데. 어? 낙강 나이스.
무선 교신기 가동.
와, 낙강 완전 나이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빼고요. 아, 보자. 1분 50초. 배틀?
갈색님도 낙강이랑 배틀. 노랑님은 영웅 겉으로는 안 보이고요. 빨강님도 안 보이고, 파랑님은 너만 없다 두 마리. 일단 어디 가지는 못하니까 빼면서 먹을게요, 병력을.
시스템 작동 중.
와, 온다. 저도 가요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제발. 마음 뮤탈? 바로 바꾸죠.
안녕하세요. 거미지.
와, 이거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돌아오고 1cm 오케이. 업그레이드 다 돼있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움직여 움직여. 와, 뭐 얼마나 모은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밀여행. <clears throat> 비밀여행 어딨지? 설마 죽었니? 와, 아니 제발 움직여봐. 와, 이러면 좀 힘든데.
확인 완료. 수신. 목표 확인 완료.
안돼. 버텨보죠. 13업이니까요. 버텨보고. 와, 이게 문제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빠지신다. 이때 서지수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린 하나 빼놓고 서지수 들어가고.
다 태워버리자.
이거, 아, 시민 함부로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그만, 아, 아칸 나와서 죽었구나. 배틀 엄청 모으셨는데. 근데 저도 저렇게 되지 말란 법은 없죠? 영웅이 지금 있어봤자 서지수랑, 아, 서지수밖에 없구나 이제. 어? 가신다. <clears throat> 따라가죠. 킬 먹어야 돼요 이거. 오케이, 두 분 붙으시고 나이스. 나이스. 아칸이 마음 다 없애주셨고. 이거 그럼 업그레이드 바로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죠.
미네랄이
여기 먹히셨고. 파랑님 <laughs> 저한테 계속 오셨으니까요. 오케이, 스택 쌓이고. 좋아 좋아. 또 깨지죠. 계속 스택 쌓이고. 이분이 근데 버텨주셔야 되는데. 오, 아카님 가요. 뮤탈한테 스택 또 쌓였고요. 오케이, 5stack까지 쌓였어요. 아, 낙강? 아, 갈색님 있는 거 쓰셨구나. 와, 이거 곧 부서지겠네? 15초. 아. <clears throat> 그럼 이거 가서 서지수 끌고 가죠.
네. 작전 개시.
아, 시민 하나 얻어야 되는데 이러면?
다 태워버리죠. 알겠습니다.
오케이, 끝.
식은 죽 먹기입니다.
나이스. 와, 이분 계속 아칸. 아, 이거 바꿔야 되는, 아, 바꿀게요 그냥. 지금
어떻게들 지내세요?
뮤탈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지금. 베이비 소울. 아, 이것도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와, 됐다. 속도라도 들어가자. 좋아. 그리고 모으죠. 다크? 노랑님한테 가신다고요? 갈색님? <clears throat> 파랑님, 와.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pylon 안 때리고 그냥 계속 먹죠. 최대한 먹을 수 있을 만큼. 강제 어택은 안 할게요. Pylon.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일 가게 죽었고, 아, 좀 있으면 부서지겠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 마음이니까요. 좀 놔두고요. 낙강 하나 더 아니죠? 아, 깜짝아. 와, 그건 다행이고. 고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5업 15 업그레이드는 똑같고요. 좀 진영을 좋게 해서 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민 가지고 있고요, 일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골리앗을 좀 구해준다면 지금 한번 심리전 걸어볼게요. 지금 계속 노랑님이랑 갈색님이랑 싸우게 하고, 아칸? 아칸은 히벨한테 안 될 텐데요. 아, 1분만 버텼다가 바꾸시지. 끊어서 먹을게요, 킬. 오케이, 시민 2개 받았고. 다시 내려오고. 안녕, hi. Zealot. Marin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녕, hi라. 못나, 이제. 아, 사랑은 그렇게. 이러면 저도 바꿔야죠.
반갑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제발.
뭐죠? 알았어요.
어? 괜찮다. 오케이, 오케이. 데미지 세죠, 러블리즈 다이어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뮤탈 잡고. 뮤탈 잡고 그냥 업그레이드 다 들어가고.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음이니까 바로 가고. 더 기다려줄 수 없고. 아니다, 마린이 가는 거면 구경할게요, 그냥. 역시 노랑님 저한테 안 오시고 갈색님한테 가시죠, 그냥. 빼는 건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도울 일이라.
제가 갈게요. 어차피 킬도 쌓아야 돼서 가야 돼요. <clears throat> 아, 힘들다. 업글. 아이고, 와, 바꿀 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안돼. 아, 제발 영웅 좀 잡아주세요. 홍당하고. 마린은 벌쳐 쉽게 이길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때려요, 때려요. Nice, nice. 스펙 쓰고 때려줘요. 아, 조금만 더, 제발. 좀만 더. 74, 74. 오케이, 나이스. 좋구연. 저 이번에는 서지수 끌고 갑니다.
불태우자.
바로 가죠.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응? 이거 잡힐 텐데, 이 정도 데미지면. 잡았고, 나이스. 아, 마린님 저한테 오신다고요, 갑자기?
작전 개시.
이걸? <gasps> 동맹하고 오시는구나.
알겠습니다.
와, 그럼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네. 알겠습니다.
50초 후에 한번 보죠.
네.
이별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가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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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20원 만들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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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태워버리자.
와, 마음 뭐야.
제 관심을 끄셨군요.
오케이.
식은 죽 먹기입니다.
저거 잡았고. 갈색님 끝나셨네요?
알겠습니다.
아, 나가셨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그러면 노랑님 마음이죠. 바로 가죠.
고고.
제 관심을 끄셨군요.
파벳 끌고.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아, 동맹을 안 푸셨어요 아까 그걸. 응?
업그레이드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잡았다. 아, 동맹 계속 안 푸시는구나 그냥. 그럼 빨리 끝낼게요 가서. 끝. 수고하셨습니다.